몽이야, 까까줘? 까까? 주세요. 까까? 아구 좋아, 아구 좋아. 까까? 몽이 좋아하는 거 정말 좋아하지? 엄마 줄까? 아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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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으로 잘 간다 우리 몽이. 응. 몽이야, 아구 이뻐라. 아구 이뻐. 까까줘? 까까? 주세요. <laughs> 귀여워. 야, 몽이. 안녕 줄까? 몽이 줄까? 앉아. 왜 몽이야? 저기서. 몽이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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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몽이야? 음. 음, 이뻐라, 우리 몽이. 몽이야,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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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 주세요. 줄까?